반갑습니다. 상봉교회 성도 여러분. 날씨가 많이 무더워져서 여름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저녁에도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어, 우리는 지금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구원 사역을 완성할 날이 가까워지자 이제는 비유적인 말씀이 아니라 직설화법으로 바꾸십니다. 이 땅에 있는 날이 며칠 남지 않았기에 주님의 말씀 속에 다급함이 느껴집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 말씀을 보면 문제가 있는 이들을 지목하셨고 또 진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 이 말은 듣는 당, 이 말을 듣는 당사자들은 아마 황당하고 분노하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알았다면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저들을 저주하시고자 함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들의 오랫동안 굳어져 버린 잘못된 신앙을 바로 잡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교회 밖에서는 신앙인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데 교회만 오면 거룩한 신앙인의 가면을 쓰는 모습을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율법은 철저하게 지켰을지 모르지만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외적인 모습을 가꾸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 중심을 가꾸는 일에 더 힘써야 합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이 더 중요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율법에서 정해져 있는 그러한 말씀들, 그러한 율법의, 율법을 따르지 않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율법의 행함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 하는 말씀 속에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삶의 모습까지도 주님을 닮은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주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바로잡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